안녕하세요. 명옥쌤입니다. 지난번 약속드린 대로 일주일에 한 번 영상을 올리기로 해서 오늘은 비염 치료기 에보레이로 찾아뵙겠습니다. 요즘 라이트 테라피라고 많이 하지요. 빛으로 치료하는 건데, 예를 들면 얼굴에 LED 마스크 사용해서 피부를 좋게 하고, 또 염증을 제거하는 원리를 가지고 사용하는 관절염 치료기, 또 탈모 치료기, 여성 질 건강 치료기 같은 빛 치료기가 많이 나와 있습니다. 이런 빛 치료기들은 약을 먹지 않아도 되고 또 시술이나 수술을 하지 않아도 되기 때문에 안전하고 아주 간편하고 부작용이 없습니다. 그래서 많은 빛 치료기들이 개발되고 있는데, 비염이나 중이염을 동시에 치료하는 빛 치료기 에보레이가 있습니다. 지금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알레르기 비염은 유전적인 요인과 환경적인 요인이 복합으로 작용해서 발생합니다. 코 점막에 꽃가루나 집먼지 진드기 등과 같은 특정 물질이 과민 반응에서 나타나는 질환인데, 유전적인 요인도 있지만 온도 변화나 공기 오염 같은 환경적 요인이 요즘은 아주 많이 큰데, 최근 대기 오염이 심해지고 실내 생활이 늘면서 특히 코로나로 인해서 실내 생활이 더 많이 늘어났잖아요. 그래서 발병 빈도가 아주 높아지고 있습니다. 실제 알레르기 비염 환자가 2004년에 비해 2018년도에 2배 이상 급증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5년 사이에 한 80만 명이 증가했다고 그래요. 국민 10명 중에 한 3명이 알레르기 비염 환자라는 거지요. 알레르기 비염은 콧물 재채기는 물론 가려움증 등으로 일상생활에 큰 불편을 줄 수 있습니다. 숙면을 방해하고 천식이나 부비동염 등 다른 호흡기 질환을 동반할 가능성이 아주 큽니다. 또 집중력을 흐트러뜨려서 특히 공부해야 되는 학생들은 공부를 할 수 없을 정도로 어렵습니다. 그럼 알레르기 비염 치료 방법은 어떤 방법이 있을까요? 약제 치료 방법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약제가 항히스타민제, 스테로이드제 같은 약제예요. 아시다시피 항히스타민이나 스테로이드제는 원인 치료를 하는 것이 아니라 임시적으로 증상을 억제해 주는 거기 때문에 장복을 하게 돼요. 그러면 반드시 후유증이 생기고 합병증이 생깁니다. 그 합병증이 더 무서운 거 여러분 잘 아시지요? 그리고 수술하는 방법은 모든 게 다 수술이 되는 게 아니라 일부 질환에 국한되어 있어요. 예를 들면 비중격만 곡증이라든가 아니면 약물성 비염이라든가 이렇게 제한이 되어 있기 때문에 수술 또한 만만치 않고요. 그래서 광선 치료를 많이 하는데 이 근적외선 치료를 더 알아볼까요? 근적외선 생체 조직 활성화 이 메커니즘은 NIR, 이 근적외선의 파장이 한 600에서 980 나노미터인데, 이 근적외선은 파장, 세기, 시간 관련 조직에 따라 다양한 깊이로 조직에 침투합니다. 이때 에너지 일부는 미토콘드리아에 도달하게 되고 또 그 효소에 의해서 흡수되어 ATP 합성을 유도할 뿐만 아니라 ROS, RNS, NO 등의 생성을 증가시킵니다. ATP는 세포 활동의 필수적인 에너지원이고 ROS, RNS, NO 등 역시 세포 내에 다양한 역할을 하는데 결과적으로 항염증, 단백질 합성, 세포 복구, 물질 전달, 세포 성장 및 복제를 증가시켜서 세포의 활성화를 돕게 됩니다. 이 빛치료 방법은 국제의학 연구 논문을 통해서 검증된 치료 방법입니다. 많은 논문들이 있습니다. 가능한 환부 가까이 직접 조사하게 되는데 이 근적외선 투과 깊이가 3 내지 5mm까지 깊숙이 침투됩니다. 치료 효과는 광선 조사량에 비례하기 때문에 충분한 광량을 조사해야만 합니다. 자, 제가 에보레이를 직접 착용해 보았습니다. 코의 비염 치료는 물론 귀의 중이염과 외이염을 동시에 치료할 수 있는 비염 치료기, 국내 유일한 제품입니다. 제가 귀도 한번 꼽아 보겠습니다. 착용감이 가볍고 불편하지 않아서 일상생활에 지장이 없을 것 같아요. 제가 잠시 착용하고 계속 강의를 하겠습니다. 안경처럼 편안하게 착용하고 무게가 50g 밖에 되지 않아요. 그래서 치료하면서 일상생활이 가능한데 충분한 광량을 조사하고 충분한 시간을 조사하기 때문에 치료 효과가 높은 것 같아요. 공부하는 학생들도 그 숨쉬기가 좋으니까 집중력을 더해줄 수 있고, 이 에보레이 비염 의료기 임상시험 결과를 잠깐 볼까요? 일주일에 1회 60분간 사용한 임상시험인데 콧물 증상이 30% 이상 개선이 되었고 코막힘 증상이 35% 이상 개선이 되었고 코 가려움증이 50% 이상 개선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재채기 증상이 70% 이상이 개선되었습니다. 이 광가이드를 적용한 유일한 제품인데 환부 깊숙이 치료용 광을 전달하기 때문에 치료하는 도중 코로 편안하게 호흡할 수도 있고 또 탄성 밴드가로서 인체공학적 디자인이에요. 성인부터 아이까지 쉽게 착용이 가능합니다. 아주 불편하지 않은데 이 임상실험 일주일 한 후에 치료 전 보시면 아주 빨갛게 성이 난 피부를 볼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막 염증으로 인해서 우둘두둘한데 치료 후 아주 매끈하게 이렇게 피부가 재생된 걸 볼 수 있습니다. 이 광가이드 기술을 적용한 유일한 제품인데 이건 타사 제품이에요. 여기다 대고 조사하기 때문에 이 광이 치료용으로 광이 환부에 100% 전달되지 않아요. 그런데 우리 에보레이는 광 가이드가 코 안속으로 쑥 들어가기 때문에 환부까지 치료용 광만을 코 속 비점막 가까이 조사하여서 100% 전달이 됩니다. 이런 원리로 만들어진 에보레이입니다. 자, 제가 착용을 했는데 그림으로 착용하는 걸 좀 더 설명해 드릴게요. 코에다 사용하는 방법과 귀에다 사용하는 방법을 분류해서 설명을 드리겠는데, 먼저 코를 낄 거예요. 끼기 전에 이쪽에 버튼 보면 코 그림과 귀 그림이 있는데 아무 버튼이나 누르세요. 그러면 전원이 ON이 되고 파란불이 켜집니다. 그 다음에 코 버튼을 눌러주세요. 한 번 더. 그러면 코 광 가이드에 빨간 불이 켜집니다. 그러면 코에 착용한 후에 치료를 시작하는 거예요. 내가 사용할 만큼 사용한 후에 꺼야겠다 하면은 코 버튼을 3초 정도 누르면 꺼집니다. 다음에는 귀. 귀를 사용하는 방법은 귀 단말기를 끝까지 연결하고 아무 버튼이나 눌러주시면 단말기에 오른쪽과 왼쪽에 양쪽에 버튼이 있는데 이걸 아무거나 눌러주시면 여기 파랗게 불이 들어오지요. 그 다음에 귀 버튼을 눌러주시면 귀 광 가이드에 빨간 불이 들어와요. 그래서 그걸 귀에다 착용해 주시고 한 60분가량 치료해 주시고 일상생활 하시면서 하면 돼요. 불편하지 않아요. 다 사용했다 하면은 3초 정도 귀 그림 버튼을 눌러주시면 꺼집니다. 이렇게 사용하시면 돼요. 코와 귀를 동시에 사용할 수도 있고 코만 사용하실 수도 있고 이렇게 편하게 선택해서 사용하실 수 있으십니다. 증상에 따라 심하지 않으신 분은 한 20, 30분 사용하셔도 좋고요. 심해서 나는 빨리 치료하고 싶어 그러면 60분, 1시간 이상 사용하셔도 좋습니다. 왜냐하면 불편하지 않기 때문에 얼마든지 사용이 가능해요. 치료 효과는 사용시간에 비례합니다. 그리고 남녀노소 누구나 사용할 수 있어요. 어린아이부터 어르신들까지 누구나 다 사용할 수 있으십니다. 타사 제품의 착용 모습과 우리 에보레이의 착용 모습입니다. 훨씬 간편하고 흘러내리지 않고 간편하게 할 수 있습니다. 이 에보레이를 홈쇼핑에서 런칭했어요. 그래서 뭐 신세계, 현대홈쇼핑, NS홈쇼핑, K쇼핑 등 많은 곳에서 런칭했는데, 자, 여기 가격 보이시나요? 26만 8,200원에 런칭했고 홈앤쇼핑에서 제일 싸게 판 게 25만 8,000원이에요. 완판됐어요. 물론 다. 그리고 옥션이나 지마켓 같은 데 검색하시면 29만 8,000원에 구입을 하실 수 있으십니다. 그런데 우리 이롬플러스에 회원으로 가입하셔서, 멤버로 가입하셔서 어린아이나 학생이나 누구나 다 쓸 수 있는 이 에보레이를 회원 가격으로 구입을 하게 되시면 여기 가격 보이시나요? 23만 8,000원에 구입하실 수 있으십니다. 굉장히 많이 저렴하지요? 최고의 비염 치료기 에보레이를 저렴한 가격으로 사실 수 있으십니다. 어디서?
이롬플러스에서. 이롬플러스에 가입하는 방법 명옥쌤이 도와드리겠습니다. 이롬플러스에 가입하셔서 저렴하게 구입하시고 비염 치료에 도움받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이롬플러스의 모든 것 명옥쌤이 도와드릴게요. 아래 전화번호로 연락 주시면 제가 힘 닿는 데까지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인데요. 오늘도 이 영상 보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을 보신 후 궁금한 점이나 의문난 점 있으시면 요 댓글란이나 메모란에 또는 명옥쌤에게 카톡으로 보내주시면 그 질문의 답을 가지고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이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대한민국 모든 아침 식탁에 생식이 오를 때까지 명옥쌤 강의는 계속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